이 왕은 아주 자비롭고 착한 왕이야. 왕에겐 소원을 말하면 뭐든 이뤄주는 신기한 요술부채가 있었어. 왕은 가난하고 어려운 백성들을 위해 요술부채를 사용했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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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금님 만세! 임금님 만세! 만세!
그러던 어느 날
요술부채? 오호, 그 부채만 있으면 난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 <laughs>
겁없는 도둑은 왕이 자고 있는 틈을 타 요술부채를 훔치러 궁전으로 들어갔어. 요술부채를 가지고 달아나려는 순간
에이, 도둑이다. 도, 도둑, 도둑 잡아라. 도둑 잡아라.
잠, 잠, 잠들어라, 잠들어, 잠들어라, 제발 자라, 다시 자라.
왕이 잠든 사이 도둑은 부채를 들고 멀리 바다 한가운데로 도망갔어.
<laughs> 자, 이제 어떤 소원을 빌어볼까? 옳지! 요즘 금보다 귀한 게 소금이니 소금이 나오라고 빌어야겠다. 소금아, 마구마구 나와라. 그래서 날 부자로 만들어줘라. <laughs>
도둑이 부채를 붙이자 소금이 쏟아져 나왔어.
난, 난 이제 부자다. <laughs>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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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신이 난 도둑은 계속 소금을 외치며 부채질을 했지. 그런데 너무 많은 소금 때문에 무거워진 배가 가라앉기 시작했어.
어, 어, 이런 배가 아, 안 돼! 아, 멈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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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그만, 이제 그만. 스톱! 아, 소금 스톱! 아, 소금 멈춰, 소금 멈춰. 아, 아, 안 돼, 도둑 살려!